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애가 1장 8절 9절 읽겠습니다. 오늘부터 예레미야 애가를 읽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8절 9절, 1장의 8절 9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그의 더러운 것이 그의 옷깃에 묻어 있으나 그의 나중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러므로 놀랍도록 낮아져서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여, 원수가 스스로 큰 체하오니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아멘. 열왕기 하를 계속 읽었죠. 망하는 것을 봤습니다. 물론 맨 끝에 그 왕권이 이렇게 회복되는 기미를 딱 소망을 보여주면서 끝나긴 하지만 예레미야 선지자 입장에서 지금 딱 목격하는 것은, 아, 왜 하나님의 경고를 결국 듣지 않아서 망하는 것까지 가느냐, 그거에 대한 슬픔이 지극히 묻어나는 것이 이 예레미야 애가, 이 슬픔의 노래 애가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것은, 그러니까 여러분 애가 읽어나가시다 보면은 아, 계속 울기만 하고 무슨 교훈점을 받으란 말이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울음으로 차 있어요. 근데 여기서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그 울음 중에서 우리가 먼저 얻게 되는 교훈은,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니신 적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걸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 옛날에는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나라와 나라가 싸워서 한 나라가 지면 그 신도 패배한 걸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 제국이나 아시리아 제국들의 유적을 보면은 남의 나라 신까지 다 이렇게 우상으로 만들어 놓고 자기들한테 갖다 두죠. 우리 신이 니네 이겼다. 그러니까 니네 신도 우리 신 쫄병 밑으로 들어가서 여기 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신을 허용한다는 개념도 있지만 나라가 전쟁에서 지면 그 신도 니네가 섬기던 신도 졌다라는 개념이 그들 중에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레미야 애가는 나라가 망했죠. 그 사람들의 개념으로는 신이 진 겁니다. 그런데 그 신에게 계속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 정도가 아닌 겁니다. 그 당시 개념으로는 졌으면 신이 아니거나 무능한 신이다. 근데 이스라엘은, 예레미야는 패배를 준 신에게 여전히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죠? 그 패배가 하나님이 하나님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유, 말이 어렵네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래요. 제가 기복신앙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심하는 것은, 사실 기복은 되게 정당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으로부터만 참된 복이 오니까. 그런데 그게 과도하게 빠져서 복만 추구하게 될 때 그 위험성이 있는데, 제 기복신앙의 위험성 중에 하나는 이겁니다. 복을 주셔야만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다루시는 분이고 복의 기원이신 분인 건 맞는데, 그 복을 주시던 안 주시던 하나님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요셉이 감옥에 있으나 총리가 되었으나 형통하듯 패배하나 승리하나 하나님은 하나님인 거죠. 그래서 저는 신앙을 가지고 지나친 승리주의, 그러니까 믿는 사람이 다 1등 해야 돼, 이것도 좀 위험 요소를 갖는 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게 승리를 통해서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패배한 순간, 여러분들이 모멸을 당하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이기를 포기한 순간은 없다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기복신앙, 승리의 기독교 일로 가면 마치 복이 없는 자리나 패배에서는 우리의 신앙의 기능을 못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성경 내내 얘기하시는 것은 난 내가 하나님이 아닌 적이 없다. 그래서 너희가 전성기 때나 포로로 잡혀갔을 때나 나는 너희를 만지고 있고 너희를 향하여 역사하고 있고 너희는 그 안에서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도라는 게 어떤 부흥시대에 태어난 성도만 잘 되는 게 아니라 핍박받는 시대의 성도들도 하늘나라를 약속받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에 있어서는 전혀 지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인 것이죠. 슬프지만 하나님이 하나님 아니신 적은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슬픔을 피하고 싶지만 하나님은 이 슬픔으로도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분 아닙니까? 그게 선지자가 나라가 망했지만 여전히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 있고 이 성경을 적을 수 있는 이유인 겁니다. 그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 우리가 아는 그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게 모세에게 있어서 굉장히 감동 있게 갔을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가늠하게 되죠. 왜요? 방치된 줄 알았죠. 나라는 포로됐고 자기는 쫓겨서 80살 할아버지 됐고 광야 생활했는데 하나님이 딱 오셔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세상 여건에 달려있지 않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기를 포기한 적이 없고 중단한 적이 없고 내가 역사하지 아니한 적이 없다. 아, 그러면 지금의 이 울음, 저의 광야 생활 헛된 게 아니군요 라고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느 그 내 인생의 좋은 시절만 뽑아서 이 좋은 시절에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고 여기면 안 됩니다. 어제도 장례를 갔다 왔는데 장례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슬픔을 아십니다. 근데 그 말을 하면서도 제가 굉장히 좀 제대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얼마나 슬픈지 아세요. 격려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슬픔을 아신다라는 거는 아이고 그런 일을 당했다 어쩌냐 이게 아니고 그 슬픔조차도 하나님 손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마주한 죽음도 하나님 손안에 있기 때문에 그 죽음 너머에 위로를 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다.
그런 의미에서 슬픔을 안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의 슬픔을 책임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입니다. 그 슬픔에 방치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슬픔마저도 여러분에게 기능해서 여러분들을 영광되게 만들어갈 겁니다. 그거 얘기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포로기간, 빨리 포로기간이 지나가야 돼, 이 개념 정도가 아니고 해방이 와야 의미가 있어, 이 정도 개념이 아니고 포로기간 자체가 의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 시대의 전성기 때뿐만이 아니라 이 포로로 잡혀간 기간에도 자기의 백성을 만들고 계십니다. 그래서 포로 기간 70년을 예언하고 70년을 꽉 채우시죠. 단축시키지 않습니다. 좀 잘하면 단축시켜줄게? 아니고 그대로 70년을 두시죠. 왜요? 꽉 채운다라는 게 그만큼 하나님의 계획 중에 있다라는 거니까. 포로 기간이 길든 짧든 내 계획대로 한다. 길다고 너희가 더 망가지는 건 아니면 나는 내 할 일을 한다. 그렇게 볼 때 우리 인생에서 뭐가 오는지 좋은 것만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맞닥뜨릴 수 있는 그 기계가 생기는 거죠. 저는 그 열왕기 하를 우리가 이제 어제까지 읽었지만 열왕기 상하를 볼 때에 그 열왕기 상하를 읽는 것도 사실은 이 포로를 체험한 사람들이 그 글을 읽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왜 포로로 잡혔나, 우리 역사가 어땠나 그러면서 읽은 거 아닙니까? 근데 포로를 겪은 사람들이 열왕기 상하를 읽을 때 솔로몬의 재판은 정말 다르게 읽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지혜로운 왕, 그것도 큰 주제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와 포로를 겪은 사람들이 솔로몬의 재판을 보는 그 체감은 다를 것 같아요. 왜요? 솔로몬의 재판에서 진짜 엄마가 어떻게 하죠? 반으로 가른다 그러니까 자식을 내줍니다. 그렇죠? 그게 자식을 살리는 길이었기 때문에 다행히 솔로몬이 그걸 알아보고 자기 엄마를 찾아주는데 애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일단 엄마가 <laughs> 자기를 놔버리는 겁니다. 내어주는 겁니다. 가짜 엄마한테. 그렇죠? 우리가 왜 포로되었나? 왜 하나님을 우리를 남의 땅에 내주었나? 아, 살리는 거구나. 여러분, 이 기가 막힌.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가 재판이 굉장히 다르게 다가왔을 것 같아요. 아, 살리기 위해 내어주는 순간도 있는 거구나. 그러나 내어줌에 방치하지 않고 원래 엄마를 찾아오는구나. 우리의 포로됨은 그런 과정이었구나. 하나님의 지혜라는 건 생명과 본질을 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 좀 여러분들이 외롭거나 내던져진 것 같은 거 여러분의 느낌일 뿐이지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늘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긴 하지만 성경을 읽어가면 읽어갈수록 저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말씀이 너무나 새로 들어와요. 항상 기뻐하라. 어떻게 기뻐할 수 있나? 아, 다시 들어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길을 중단한 적이 없기 때문에 모든 순간에 너희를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내가 너희를 주목하는 시선을 피한 적이 없기 때문에 너희는 졸고 너희는 가끔 기도하지만 쉬지 말고 한번 기도해봐라. 내가 다 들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 우리 열성의 문제를 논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히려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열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인 겁니다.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자. 물론 그거의 독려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우리의 어떠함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어떠함을 얘기하는 거죠. 예레미야 애가의 슬픔의 노래에서 우리가 먼저 발견할 수 있는 게 그겁니다. 두 번째, 여러분, 죄는 유혹하지만 책임지지 않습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 주제예요. 여러분, 죄는 유혹하지만 책임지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 진짜 무서운 건 뭐냐면 죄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어요. 우리가 죄의 유혹에 빠질 때는 그게 얼마나 설득력 있게 다가오는지 몰라. 너무 설득력이 있어서 이대로 나를 충족시키면은 날 책임져 줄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 설득력이 있는데 사탄은 정당화하는데 천재입니다. 거기에 꼴딱 넘어갔다가는 책임져지지 않는 것으로 확 넘어갑니다. 진짜 분별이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 다시 읽어보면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석거리가 되었으니, 여러분 범죄함으로 조석거리가 되었죠. 근데 이스라엘 역사를 봐요. 그 범죄를 저지를 때 얼마나 확신하며 해요. 나 산당 안 치울 건데? 나 저 우상 섬길 건데? 야, 저거 다 뺏어와. 자기들이 범죄하는 게 너무나 확신 있게 자행되었어요. 근데 그 범죄함으로 심판받았고 지금 조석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범죄를 저지를 때는 크든 작든 간에 확신 가운데 저지릅니다. 그래 좋아서 저지르고 굉장히 설득력 있고 난 그거 해도 되지. 아니 그게 오히려 내 방편이지. 하나님처럼 답답한 원칙에 얽매이기 싫지. 여러분, 범죄는 그래요. 근데 그게 우리를 조석거리로 만듭니다. 죄는 우리를 유혹하고 굉장히 설득력 있게 우리에게 접근하는데 우리를 결코 책임지지 않습니다. 사탄이 예수님 유혹할 때 봐요. 절하면 세상 줄게. 굉장히 유혹적이죠. 그러나 지가 세상을 줄 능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책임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절제해야 되고 죄로 가지 않아야 될 건, 죄는 즐길 때 확신하고 설득될 때 정말 이게 내 길이다 싶은데 그것이 우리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뭘 하시는지를 봐야 됩니다. 얼마나 그 죄 때문에 우리가 업신 여겨지는 자리에 가느냐. 철저한 외면. 죄의 결과는 정말 철저한 외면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예레미야 애가가 아무도 자기를 보지 않고 정말 위로할 자가 없도다라고 지금 이 구절 표현 봐요. 놀랍도록 낮아져서. 아, 정말 그러니까 왜 그건 그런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비탄에 빠진 주인공이 바닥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지하가 있었다. 그래서 이제 자기 인생이 나락으로 빠질 때 아, 나락의 체감은 얼마든지 낮아질 수 있구나. 그 비참함을 얘기하는데 진짜 인생이 그렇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위로할 자 없는 것처럼 아, 나를 꼬셔놓은 애는 나를 이렇게 망하게 하고 책임지지 않네. 그 절망이 오는데 잘 보세요. 그 절망 가운데 마지막이 뭡니까? 나의 환난을 감찰하소서. 감사한 것은 그때도 봐주시는 건 하나님입니다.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죄가 아니라고 하는 건 아니 넘어서서 하나님이 맞다라고 하는 길이 뭔지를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마지막 이 슬픔을 두고 여러 가지 글을 읽는데 문득 이런 글을 읽었어요. 웨스트민스터 캘리포니아 신학대학교의 마이클 호튼 교수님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요즘 이제 음악들을 다 그분들 되게 되게 막 이렇게 음악에 대해 조예가 깊으시거든요. 그래서 옛날 음악, 요즘 음악 다 듣는데 요즘에 이제 우리가 예배 시간에도 부르는데 보면 시편 가지고 이렇게 가사에서 만든 CCM도 많죠. CCM도 많죠. 그래서 그런 CCM들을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현대 음악들은 눈물의 시편에 음률을 붙여 노래할 때도 빠르고 경쾌한 리듬을 사용한다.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는 찬송가에 똑같은 가사도 찬송가에서는 천천히 부르던 게 요즘은 밝고 경쾌한 음으로 바뀐 거 많죠. 그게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 이걸 이렇게도 우리가 부를 수 있구나. 근데 이제 호튼 교수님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그게 슬픔의 음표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다. 근데 슬픔 자리를, 슬픔은 슬픔대로 겪고 이 슬픔이 나에게 무슨 의미이며 그러나 슬픔보다 크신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역사하신다는 게 무엇인지를 가슴이 아리지만 장래가 생기면 장래를 외면하거나 축소할 수 없듯이, 그쵸? 겪어야 되지 않습니까? 장례가 끝난 다음에 먼저 천국 가시거나 고인이 되신 분들의 공백을 생략할 수 없이 그 공백을 느끼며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생략되지 않는 슬픔.
빠른 음으로 처리할 게 아니라 묵직하게 두면서 슬프지만 그 아림을 감당해야 되지 않나? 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다. 저는 이거 읽으면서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현대사회가 너무 기쁨과 환희와 승리와 잘됨, 혜택 이런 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슬픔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슬픔은 안 오면 좋겠다고 슬픔을 당하면 비극이고 정도가 다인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여러분. 슬픔의 음표를 처리할 수 있으셔야 돼요. 그 슬픔이 묵직하게 불려지고 제 음을 다하고 목소리가 떨지언정 그 바이브레이션 넣어서 좀 불러주세요. 그게 인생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게 우리를 만듭니다. 생략될 수 없는 음표인데 그거 다 불렀을 때 하나님이 완곡을 제창하게 하시는 게 우리 인생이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의 무게가 어떤지 모르겠어요. 제가 감히 책임감 없이 말씀드릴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에게 다 슬픔의 음표가 있을 겁니다. 불러주세요. 그리고 그것이 슬픔으로 결과하는 게 아니라 슬픔을 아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책임져 가시는지를, 그걸 불렀을 때 여러분을 어떻게 만들어 가시는지를 정말 간증으로, 그게 진짜 간증입니다. 뭐 했더니 잘 됐어! 이게 아니고 그거를 내가 불러냈다라고 하는 게 간증입니다. 바울의 간증이 기도했더니 병이 없어졌지가 아니고 병이 있는데 은혜가 족하다는데 그게 간증이듯이, 그렇죠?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바라겠어요. 두 가지 그래서 기도 제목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이 여러분 공감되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의 슬픔이 하나님 주권 가운데 선하게 작동하게 하소서. 그래서 이것이 나를 키우고 하나님을 더 알며 아, 의미 있는 음표였다 하게 하옵소서. 그렇게 따졌을 때 이제 교회 물리적 문제들이 굉장히 많죠. <laughs> 우리가 요즘 맨날 얘기한 주차부터 생각해서 공간 문제까지 물리적 문제들이 많죠. 근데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 고민들과 대책들을 마련하지만 우리가 좀 더 한층 더 높이 생각해야 될 건 해결되는 것 정도를 넘어서서 이렇게 덕을 끼치게 하소서. 그러니까 해결하는데 이렇게 몰입이 되어가지고 우리만 해결하면 돼 이게 아니고, 아, 저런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구나, 아, 저런 건 또 감수하는구나, 이렇게 덕을 끼치게 하소서. 우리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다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슬픔, 슬픔의 무게가 없는 인생이 어디에 있습니까? 주님, 그러나 그것을 생략하지 않고 버텨나갈 때에 역사하시지 않는 순간이 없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그 선하신 주의 손길을 우리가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레미야가 울면서 애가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울음에서 늘 쳐다봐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시선이 분명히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똑같이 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여러 물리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교회뿐입니까? 우리 삶의 여러 물리적 형편과 객관적인 형편에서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주님, 해결하여 주시고 해결하는 과정에서 은혜를 주시며 우리가 우리 뜻대로 안 되었을 때에 불평하고 낙심하고 생략되기를 바라기보다 그것 자체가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는 통로인 줄 알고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도 여러 문제들을 해결함을 넘어서서 덕을 끼치게 하시며 바르게 해결하게 하시며 우리 삶의 모든 난제에 있어서도 그러한 주의 역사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무게 없이 살아가는 사람 누가 있으며 크고 작고의 문제만 있지 슬픔 없이 살아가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도 우리도 개인적인 삶도 다 삶의 여건의 물리적인 문제들, 피해갈 수 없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해결하게 하시고 해결함을 넘어서서 덕을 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이 포로로 갔다가 해방되는 것이 단지 해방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해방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의 원대한 뜻이 나타났듯이 저희들의 삶의 문제 해결도 해결됐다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덕을 끼치게 하시며 주의 은혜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